예, 오늘 말씀은요, 사도행전 8장 25절부터 40절까지 말씀입니다. 12번째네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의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꺼리낌이 있느냐? 없음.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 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아멘. 저는 이 사도행전 8장의 말씀으로요, 일어나 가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저번 주에요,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전도하는 걸 봤죠. 또 김불량의 하나님의 일을 비즈니스로 여긴 시몬을 봤어요. 25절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은요, 예루살렘에 돌아가는 길에도요, 여러 마을에서 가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이 모습을 보면 이들에게 복음 증거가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 증거를 위해서 이 사람들이 사는 거예요. 가는 길에도 복음을 증거하면서 가는 거예요. 삶의 목적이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 증거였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복음만이 유일한 소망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기를 봐도 저기를 봐도 소망이 없어요. 복음만이 사람을 변화시키고요, 다른 세상을 만들어냅니다. 사마리아는요, 이전과 다른 세상이 됐어요. 왜요? 복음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요, 복음이 들어오고 다른 나라가 됐어요.
요새 좀 세상이 어지럽잖아요. 어떻게 새롭게 될 수 있어요? 복음으로 새롭게 될 수 있는 거예요. 복음은요, 사람을 일으키고 가게 합니다. 가게 해요. 복음은. 내가 어떤 인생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가는 사람이 되게 해요. 사람들은요, 복음을 알지 못하고 누리지 못해 무엇을 해도 허전한 거예요. 내 삶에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일어나서 갈 수 없는 거예요. 이리저리 세상이 제시하는 기준에 끌려다니는 거죠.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내가 길이라고. 우리는 좁고 험한 길일지라도 확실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사마리아에서의 빌립의 사역이 끝나고요. 이어서 이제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요, 빌립에게 찾아와서 다음에 갈 길을 알려줘요. 우리 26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일어나래요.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목적지를 정해준 게 아니라 길을 알려줬어요. 주의 사자는요, 그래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천사 내지는 뭐 사람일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메신저로 천사가 나타날 수도 있고요. 사람을 통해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어요. 어찌되었든 주님이 보낸 주께 속한 사자라는 거예요. 주의 사자가 하는 말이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고 하는 거예요. 길을 알려주는 거예요. 빌립은요, 그 길을 가기 위해 일어나서요, 그곳을 떠났어요. 사마리아를 떠났어요. 성경 요나서를 보면요, 일어나라는 말이 자주 나와요. 우리 요나서 한번 볼까요? 요나서 이렇게 돼 있어요. 너는 일어나, 일어나래요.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해 외치라. 그 악독이 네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일어나 <laughs> 다시스로 도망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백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요나와 마찬가지로요, 사도행전은 성령으로 일어나 땅끝으로 가는 성령 행전이죠. 우리가 무엇을 하려면 내가 있는 자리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이곳 교회에 온 거예요. 그죠? 일어나서 왔잖아요. 예배 시간에 맞추어 교회를 향하여 일어나야 교회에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탕자가 그렇잖아요. 고통 중에서요, 아버지의 집을 바라봤어요. 있는 자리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아버지의 품에 안길 수 있었어요. 저도요, 몇 개월 전에 인천에서 결정하고 일어났기 때문에 이곳에 올 수 있었어요. 복 받았어요. 예? 저에게 일어나는 게 뭐였어요?
미련 없이 사표 쓰는 거였죠. 그게 일어나는 거죠. 요나는 일어나긴 했지만 일어나는 게 아니었죠. 빌립에게도요, 사마리아는 떠나기 싫은 곳이에요. 그죠? 사마리아에서 처음으로 전도함으로 이 빌립이 좋은 이미지로 알려졌고요. 일어나서 가는 것보다 사마리아의 정착하에 살면서 사역하는 것이 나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빌립은 일어나서 갔어요. 그래서요, 하나님의 메신저는 이렇게 나의 바람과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거예요. 요나는 그것을 거부하고 다른 길로 가다가요, 고초를 당했죠. 그러나 결국 회개하고 니느웨로 다시 갔어요. 오늘 본문을 통해요, 우리는 주의 말씀을 따라서 가게 되면 어떤 것을 만나고요, 경험하게 되는지 좀 볼게요. 그래서 우리도 일어나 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첫 번째로요, 우연이 아닌 필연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말씀을 따라 가면요, 삶이 우연이 아니라 필연이 되는 거예요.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가라는 길은요, 단숨에 갈 수 있는 거리가 아니에요. 사마리아에서 예루살렘까지 74km 정도 돼요. 또 예루살렘에서 가사까지 70km예요. 그러면 114km예요. 이걸 도보로 가려면요, 2박 3일이 걸려요. 또 이렇게 먼 길을 어디로 가래요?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 광야길을 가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빌립은 일어나 갔어요. 일어나 가서 보니 길에서 누군가의 만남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유가 있어서 우리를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걸음은요, 헛걸음이 아니에요. 따라할까요? 우리는 이유 있는 인생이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유 있는 인생이에요. 27절에서 누구를 만났는지 알 수 있어요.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필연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인생은요, 우연이 아니라 필연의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간을, 이게 물리적인 시간이 크로노스잖아요. 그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게 합니다. 할렐루야. 빌립이 만난 사람은요, 에디오피아 사람이에요. 에디오피아 사람. 그 흑인이죠. 어떤 사람이었냐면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사람이에요. 굉장히 높은 사람이에요. 지금의 재무장관과 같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요, 에디오피아에서요, 대표 사절단으로 예루살렘에 왔다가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본국으로 돌아가는데 하나님은요, 빌립을 통해 복음을 실려 보내려고 하시는 거예요. 이 에디오피아는요, 솔로몬 때부터 이스라엘과 좋은 관계를 유지했어요. 이 학자들에 의하면 솔로몬을 찾아온 스바 여왕이 있잖아요. 예, 에디오피아 여왕이라는 것이 지배적이에요. 그렇게 알려졌어요. 한 나라의 재무장관이 다른 나라에 온다는 것은요, 공식적인 발걸음이라는 거예요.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가요, 히브리어와 성경에 능통한 내시를 유월절 사절단의 대표로 보낸 거예요. 유대 제사장과 관원들은요, 이 사절단을요 형제로 받아들여서요, 유월절 등의 제사와 절기 행사에 참여시킨 거예요. 이 내시는 유월절 전에 예루살렘에 와서요, 유월절, 초막절, 그리고 오순절을 지내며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사건을 경험한 거죠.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와 처형, 또 부활, 오순절 성령 강림, 그런 것들은요, 확신할 수 없었던 거죠. 확실히 몰랐던 거예요. 귀국길에요, 가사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예루살렘에서 겪었던 여러 사건을 생각하면서요, 우연이지만 우연이 아니게 이사야 53장을 읽고 있었어요. 이제 만나는 거죠. 같은 길을 가던 빌립에게요, 성령님이 감동을 주어 수레에 가까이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빌립은요, 수레가 있는 곳으로 다급하게 달려갔어요. 그런데 이건요, 쉽지 않은 접근이에요. 쉽지가 않은 접근이에요, 이거는. 일단 사마리아인과는 다르게 이 사람은 외국인 이방인이에요. 또 내시는요, 높은 사람이에요. 높은 지위가 있던 사람이에요. 인종도 다르고 위치도 다르고 쉽게 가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빌립은 성령의 말을 듣고 말씀을 듣고 갔어요. 또 빌립은요, 이 사람에 비하면 몰골이 좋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빌립은 경계를 넘어 그에게 다가갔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남의 은혜를 주신 거예요. 두 번째로요, 백문일답이에요. 백문일답. 내시가 수레를 타고 가면서요, 마침 이사야 53장을 읽고 있었어요. 헬라어로 된 70인 역이었을 거예요. 타이밍이 절묘해요. 이사야 53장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리스도에 대하여 직접적으로 증언하는 말씀이에요. 처음에 이렇게 시작해요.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이사야 53장에 이렇게 질문하면서 시작돼요. 빌립이 말합니다. 읽는 것을 깨닫습니까?
내시가 말해요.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그러면서 빌립에게요, 수레에 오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수레는요, 한 나라의 사절단이 타는 좋은 수레예요. 그냥 내시가 끄는 달구지가 아니에요. 빌립은요, 오늘날로 말하면 좋은 차를 탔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그가 반복해서 읽었던 이사야 53장은요, 그리스도에 대한 그 고난받는 종에 대한 예언이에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분명한데 이 내시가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죠. 유대인들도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었어요. 메시아가 고난 당한다는 것 이해할 수 없는 거죠. 본문은요, 이사야 53장을 이렇게 기록했어요. 우리 본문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하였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내시는요, 빌립에게 이 사람이 누구를 가리키는 것인지 물어요. 이렇게 묻습니다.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그러니까 이사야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내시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이 사람이 누구를 가리키는지 몰랐어요. 대답을 하는 거죠. 이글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했어요. 이글로 시작해서 가르치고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내시가 궁금해하고 있는 또 처해 있는 환경으로부터 전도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 뭐예요? 그 사람을 아는 경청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이렇게 소통이 되어야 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체적인 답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방적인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사정을 살피고 그 사람이 뭘 원하는지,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요, 그것을 답하면서 전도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것이 전도의 출발점이죠. 예를 들어요, 병에 걸린 사람은 어떻게 전도를 해야 돼요? 치료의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복음의 시발점이 되는 거죠. 예수님은요, 모든 의문과 질문에 대한 대답이죠. 대답. 그죠? 모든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그 복음은요, 그 사람에 맞게 구체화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도 그렇잖아요. 많은 말씀 중에 지금 내가 순종해야 하는, 지금 나에게 적용해야 하는 말씀이 있어요.
오늘 그 두 번째 대지가 백문일답인데 이건 김중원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100가지 질문의 대답이 한 가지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의 해답은요, 뭐예요? 결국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주의 말씀을 따라 일어나서 가게 되면 더욱 확실하게 보게 되는 것은 뭐예요? 백문일답이에요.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이러저러한 사람을 만나게 돼요. 그러면 더 확실하게 보게 되는 건 뭐냐면 백문일답이라는 거예요. 백문일답. 왜냐하면 모든 사람에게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환경이 있더라도요, 예수님이 다 필요해요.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하고 그 사람의 어느 부분에 예수님이 있어야 하는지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요, 어떻게 시작돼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시작되는 거예요. 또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함으로 보이는 영적인 감각이에요. 이렇게 기도하고 그 사람에게 다가갈 때 그 사람의 결핍에 맞게 예수 그리스도로 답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옆에 있잖아요. 여기 <laughs> 두 총각이 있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백문일답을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을 영적으로 감각이 생기는 거죠. 이 사람 필요한 건 이거야. 어떻게 예수로 말미암아 복음을 전할 수 있는지 그렇게 영적인 감각이 있어야 전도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는요, 이렇게 경청으로부터 시작돼요. 그 사람의 관심을 갖고, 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고, 그러면 그 사람이 필요한 복음이 보이는 거죠. 안성맞춤이 되는 거죠, 그 사람에게. 그렇게 복음이 전달되는 거죠. 지금 내시에게 빌립이 전한 복음은요, 내시에게요, 완전하고 확실한 답이 됐어요. 이렇게 되면 말씀을 기반으로 한 발 더 내딛게 돼요. 세 번째로요, 한번 따라할까요? 에디오피아 최초의 선교사가 된 내시. 예. 위대한 일을 했어요. 위대한 일을. 하나님이 함께하는 은혜로운 수레예요. 이제 <laughs> 복음이 들어갔고 복음을 영접했어요. 짐작하면 이제 수레 소리가 경쾌한 소리로 들릴 거예요. 여러분, 내가 바뀌면 사람도 환경도 바뀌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라도요, 내가 바뀌잖아요. 그럼 화도 안 나고요, 짜증도 나지 않아요. 모든 것이 긍정적이고 희망적으로 바뀌어요. 이 내시는 빌립과 함께 가다가 마침 물이 있는 곳을 발견했어요. 여기 사진 보면 이게 가사로 내려가는 길에 여기가 세례를 받았던 터로 알려져 있어요. 이게 물가가 있잖아요. 이게 물이 흔한 데는 아닌데 이스라엘이 여기서 세례 받았다고? 그래요. 전해줘요.
우리 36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길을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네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꺼리낌이 있느냐. 본문에는요 37절이 없음으로 되어 있죠. 그죠? 아까 읽었잖아요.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초기 사본에 근거한 거예요. 후대 사본에는 이렇게 기록됐어요. 이렇게 여기 성경에 없는 <laughs> 후대 사본에는 이렇게 기록됐어요. 빌립이 가로되 네가 마음을 온전히 하고 믿으면 가하니라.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들인 줄 믿노라. 예. 오늘날 뭐예요? <laughs> 이게 세례받기 전에 뭘 해요? 세례 문답을 하잖아요. 그죠? 그게 떠오르죠. 이에 이제 수레를 멈추고요. 빌립은 내시에게 세례를 줬어요. 세례는 뭐예요? 정식으로 예수님의 사람, 기독교인이 되었다는 의식이에요. 내시는요, 에디오피아 최초의 세례받은 기독교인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은요, 빌립을 보내 내시가 알고 싶어했던 백문일답의 그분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려주겠어요. 내시는요, 그래서 에디오피아의 첫 번째 기독교인이 되었어요. 에디오피아로 내려간 내시가 어떤 일을 했는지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어떻게 됐냐면, 에디오피아가 어떤 나라냐면 AD 330년에요. 에디오피아 왕을 비롯하여 많은 백성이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지금요, 우리나라보다 훨씬 많아요, 기독교 인수가. 세계 역사상이요, 처음으로요, 기독교를 국교로 공인한 나라예요, 에디오피아가. 그런 나라가 된 거예요. 내시는요, 어느 한 부분에 선교를 감당했을 거예요, 가서. 여러분, 에디오피아가요, 커피로 유명한 나라만이 아니에요. 기독교를 처음으로 국교한 나라예요. 하나님이 명하시고 일어나 가는 빌립의 발걸음은요, 어땠습니까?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발걸음이었고요. 또 한 나라의 운명을 바꾸는 발걸음이기도 했습니다. 다음 39절 40절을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빌립과 내시는 헤어졌어요. 내시는요, 기쁘게 고국으로 돌아갔어요. 복음은요, 자유가 있는 기쁜 일이에요. 예수님은 죄의 권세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어요. 그래서 기쁜 거예요. 또 나의 욕심으로부터 자유케 하셨어요. 그러니 기쁨이 있는 거예요. 빌립은 어디 갔어요? 아소도에 갔어요. 아소도. 어떤 방법인지 모르겠지만 나타났다고 그래요. 빠르게 간 것 같아요. 빠르게. 어떤 방법인지 몰라요. 순간 이동을 했는지 엘리야처럼 빨리 달렸는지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어요. 나타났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건 뭐냐면 복음 전파의 급박성을 보여주고요. 또 어디를 갔어요? 여러 성을 지나 로마 총독부가 있는 가이사랴에 갔어요. 그동안에 이제 빌립의 행적은 사도행전에 기록되지 않았어요. 빌립이 어디서 뭘 했는지 20년 후에 사도행전 21장에 나와요. 이 네 딸과요, 함께 빌립에 대한 언급이 있어요. 이 기록은요, 빌립이 여전히 초대교회 선교의 한 축을 담당했다는 것을 보여줘요. 빌립은요, 20년이 지난 후에도요, 뭐라고 불려지냐면 전도자로 불려주고 있어요. 우리 사도행전 21장 8절에서 9절이에요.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니라. 그에게 딸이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한 자라. 빌립이요, 20년간을 어떻게 살았어요? 전도자로 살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자로 불리잖아요, 빌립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요, 오늘 설교 제목처럼 일어나 가는 사람이에요. 옆에 사람에게 가는 사람이죠. 먼 곳에 가서 전하지 못해도 전하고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불쌍한 사람 많잖아요, 그죠? 다 복음이 필요해요. 다. 얼마나 사람이 힘든지 몰라요. 예수님이 없어 진짜 힘들어요, 사람들. 예수님 만나야 그들에게 자유가 임하고 생명이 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어나 가는 사람이에요. 옆 사람에게 가고 주님의 사명을 따라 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마지막 지상 명령에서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이렇게 직접적으로 명령하셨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마지막 말씀이에요, 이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이게 중요해요. 너희는 가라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사도행전 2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르래요. 예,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예, 오늘 본문에 일곱 집사였던 빌립은요, 우리에게 도전을 줘요.
한 사람이, 이 빌립이 주의 말씀에 따라 일어나가는 순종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보여줘요. 빌립이 잘나서 그런 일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일어나 갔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순종하면서. 빌립과 우리는 똑같은 사람이에요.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예. 일어나 가게 되면 만나는 것이 뭐예요? 우연이 아닌 필연을 만나게 되고요. 하나님의 섭리를 보게 돼요. 어떤 섭리요? 백문일답이 일어나는 거예요. 한 사람이 복음으로 바뀌는 일을 보게 돼요. 한 사람이 바뀌어야 가정도 바뀌고요. 모든 것이 바뀌는 거예요. 나라도 바뀌는 거예요. 한 사람이 바뀌어야. 우리는 일어나 가는 인생이 되기 위하여 이 시간에 모였어요. 성령 충만하여 일어나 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 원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성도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예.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빌립처럼 일어나 나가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에 따라 복음 전하는 우리가 되어주고 원합니다. 우리 주위를 둘러보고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며 그들을 위해 나아가는, 그들에게 다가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교회의 새 목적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 목적에 따라 주님 합당하게 나아가는 우리 혁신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아멘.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아멘.